안녕하세요. 유아교육과 이십 학번 김지연, 유정아입니다. 지금부터 장애의 교육을 위한 콘텐츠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각장애에 대한 장애이해 교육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시각장애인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께 시각장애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짧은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시각장애를 가진 다미예요. 다미는 오늘도 학교에 가기 위해 버스 정류장으로 향해요. 다미가 타야 할 버스는 이천이십이 번, 그런데 오늘따라 왜 이리 버스가 줄줄이 올까요? 버스를 놓치면 안 되는데. 그때 친절하신 아주머니가 곤란해하던 다미의 모습을 알아채시곤 다미가 타야 할 버스 번호를 물어봐 주셨고 마침 같은 버스를 타셔서 무사히 버스를 탈 수 있었지요.
학생 혹시 타려고 하는 버스가 몇 번이야?
이천이십이 번이요.
나랑 같은 버스네. 내가 안내해 줄게.
정말 감사합니다.
부흥! 학교에 도착한 다미는 오늘 가정 과목에서 요리 활동을 할 때 필요한 빵을 사러 왔어요. 아차차! 오늘 케이크 만들려면 매점 가야지. 오늘 고를 빵은 케이크에 필요한 카스테라 빵이에요. 어, 이게 카스테라 빵인가? 아님 이거? 매점 아주머니께 묻고 싶었지만 학교 매점은 무인으로 운영하는 매점이라 다미의 감으로 찾을 수밖에 없었어요. 잠시 후 가정 시간이 되었어요. 자, 각 모둠에서 가져오기로 한 재료를 꺼내봅시다. 다미는 준비해온 카스테라 빵을 꺼냈어요. 그치만 같은 모둠 친구들이 놀라고 멋쩍어하는 소리가 들려와요.
제가 빵을 잘못 골라온 걸까요? 다미가 골라온 빵은 케이크 만들기에 적합하지 않은 초코머핀 빵이었어요. 참 결국 다른 모둠 친구들이 카스테라 빵을 빌려주어 문제는 해결되었지만 다미가 사온 빵은 사용할 수 없었지요.
가정 시간이 끝나고 도덕 시간이 되었어요. 남을 사랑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사랑, 사랑이 뭘까? 만질 수 있나? 사랑이 뭐지? 다미는 만질 수 없고 경험해보지 않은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지요.
자, 이렇게 시각장애를 가진 다미의 하루를 잠깐 동안 살펴보았는데요. 다미는 일상생활을 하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미에게는 이러한 어려운 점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다미는 비록 앞은 잘 볼 수 없지만 친구들 중에서 소리를 잘 들으니까요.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다는 장점으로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 누구에게나 인기 만점인 다미예요. 이처럼 모든 사람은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특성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시각장애를 가진 다미도 같은 반 친구들과 똑같이 비티에스 오빠들을 좋아하고 케이크를 좋아하고 대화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 가지 장애 유형 중 다미가 가진 시각장애는 어떤 것일까요? 시각장애는 선천적 혹은 후천적 문제로 시력이 현저히 낮거나 완전히 보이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시각장애를 가진 다미와 같은 친구는 어떤 도움을 필요로 할까요? 첫째, 목소리가 아니면 시각장애인은 당신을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반갑게 먼저 인사를 건네고 자신이 누구인지 밝혀주세요. 둘째, 대화를 나눌 땐 상대방이 보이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피하고 가급적 시선을 맞추고 대화해주세요. 셋째, 물건을 다른 장소에 옮겨놓을 때는 나중에 물건을 찾아 헤매지 않도록 반드시 그 위치를 알려주세요. 장애를 가진 친구는 무조건 돕는 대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 장애를 가진 친구나 장애인을 도울 때에는 적절한 예의를 갖추어야 하는데요. 장애가 있더라도 그 사람은 충분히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저 도와야 하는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 명의 사람으로 봐주세요. 도움이 필요한지 의사를 물어봐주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지 물어봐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시각장애인 다미의 이야기를 통해 시각장애 이해교육을 진행해보았습니다. 점 이 시간을 통해 편견 없는 세상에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기회가 되었기를 바라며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